무슨 얘기시죠?
비질란테라는 이름을 처음으로 붙인 게 기자님이라면서요. 저 정말 감사했습니다. 악인들을 향한 작은 벌입니다.
루미야. 어떡해. 라떼야. 출발합니다. <laughs> 4시 23분. 민건 내가 만약에 제왕하겠다고 해도 3번 말려줘.
알았어. 4번 말릴게.
아니 왜 새벽에 이러냐고. 난 좀 날씨 맑고 이럴 때 가고 싶었는데. 여기는 미라클 모닝남이네. 아 웃겨. 너무 어둡잖아. 애기 울음소리나. 여기서 뭘 하는 건가? 예쁘다 근데 그치?
깔끔하게 해놨네.
민구. <laughs>
물건 로그인했네 여기서, 그치?
저게 진통 39,
그냥 수축되는 정도라 그래.
근데 나는 하나도 아프지가 않는데? <laughs> 원래 이 정도는 안 아픈 건가? <laughs> 너무 배가 고파, 민구.
나도 KFC 먹고 싶어.
나는 감자탕.
음.
네.
다리 좀 펴보세요. 여기 머리 방향 좀 제가 배려볼게요. 한참 걸릴 거예요.
네네. 그럴 것 같아요.
왜냐면 네, 양수 먼저 터지면 우리 산모가 지금 양수가 먼저 터져서 온 케이스인데 오래 걸려요.
네, 네네네.
이틀 걸릴 수 있어요.
네, 네.
왜냐면 이게 양수는 나오는데 배가 안 아프면 약간 반유도분만 하듯이 촉진제를 살짝 써서 진통을 보통 만들거든요.
네.
오늘 저녁에 날 수도 있지만 내일 날 수도 있다는 생각으로.
네, 네.
근데 대신에 진통이 별로 없으셔가지고 이 촉진제라는 약을 시작을 할 거예요.
네.
그래서 이 촉진제는 우리 유도분만 하듯이 똑같이 1단계부터 5단계까지 쫙 올려가면서 쓸 수가 있고.
네, 네. 네. 네.
우리 산모는 왼쪽으로 엎드려 있는 게 더 낫겠는데요.
왼쪽이요?
네네.
네네.
그게 더 아기가 더 잘 도는 자세로 갈 것 같아요.
아, 네. 알겠습니다.
왜냐면 양수가 터졌기 때문에 자리를 어떻게 잡느냐가 좀 중요해요.
네. 네네.
그래서 왼쪽으로 이쪽 배가 다 닿는다는 느낌으로 누워 계세요.
네. 아, 네.
그리고 아파지면 처음에는 진통제 주사를 맞을 수 있고 3cm 이상 충분히 돼줘야 무통할 수 있어요.
음, 네.
너무 빨리 무통을 하면 좀 진행이 좀 수도 있거든요.
음, 그 궁금한 게 아기가 똥 먹을 수도 있다고 티 맞았잖아요.
똥 먹을 수도 있죠.
그거 확인이 가능해요?
양수가 터졌을 때 양수 색깔을 보면 애기가 똥을 쌌나 안 쌌나를 조금 알 수는 있어요.
아, 알 수 있어요.
근데 현재 양수 색깔은 그렇지는 않은 것 같고, 근데 이제 그 양수가, 그러니까 애기가 양수에 똥을 쌌다고 해서 그걸 다 먹는 건 또 아니에요.
아, 네. 아, 네.
<laughs> 그래서 실제 애기가 먹었나 안 먹었는지는 잘 모르고, 근데 양수 색깔을 보면 양수가 맑은지 아니면 똥 싼 색깔인지는 보이긴 해요.
어, 네. 걱정돼. 아,
특히 우리 산모같이.
무서워, 맹가. 봐봐, 나 자궁 저기 10이야. 자궁 수축이 <laughs> 아예도 안 되고 있어.
좀 더 좋다. 더. 이제 진통제 좀 먹힌 것 같아. 진통 90대에 진입한.
아, 또 왔어.
더 올라온다. 다시 내려온다.
미역국, 생선이.
응.
같이 볼게요.
등록번호요?
네.
네.
팔찌하고 계신 거.
11112109요.
애기 건강하게 태어나서 <laughs> 한번 인사도 해주시고.
네, 아유, 어,
<laughs> 같이.
왜 안 울어요?
<laughs> 지금은 포에 쌓여져 있어가지고 편안해서 울지 않는 거고요.
아, 네네.
아마 안쪽으로 가서 애기 안으면 또 울 거예요.
아, 네.